중에 이 노래를 틀어놓고 한참 잘 나갈 땐 신나게 춤을 추었던 그런 경험이 있는 분도 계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몸은 이렇게 보여도 그 중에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생각해보면요, 이 노래는 굉장히 즐겁게 흥겹게 다가오지만 저건 안 보셔도 돼요. 이제 저를 보셔야 돼요. 다 끝났어요. 아직도 무슨 미련이 남으셔서. 사실 이 노래는 굉장히 흥겹게 다가오지만요, 사실 이 가사를 생각하면 음악을 따라서 함부로 몸을 흔들 일은 아니기도 합니다. 그게 무슨 내용일까? 한번 우리가 얘기를 풀어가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은요, 바빌론 강 기슭이 거기에 앉아, 기슭에 앉아서 시온, 하느님의 성전이 있는 예수님을, 예루살렘을 그리며 눈물을 짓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빼앗기고 먼 바빌론 땅에 포로로 잡혀왔고 중노동을 하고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마음껏 하느님을 찬송하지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전이 너무 그립습니다. 하느님께 찬송하던 옛날의 그 시간이 얼마나 그리운지 모르겠습니다. 눈물이 날 지경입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내가 마음만 먹으면 성전을 찾아갈 수 있었고 내가 작정만 하면 하느님을 찬송할 수 있었는데 그때는 몰랐는데 나라를 빼앗기고 자유를 빼앗기고 그리고 빼앗긴 지금 그들은 그 시간이 사무치게 그리워서 모여가지고 하염없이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삶이 우리를 가르치는 방법 중에는요, 때늦은 후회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르쳐주긴 가르쳐주는데 뒤늦게 후회하면서 깨닫게 하는 겁니다. 건강의 소중함을 건강할 때는 몰랐다가 막상 그것을 잃어버리고 나면 뒤늦게 후회하면서 내가 왜 건강 관리를 안 했을까라고 깨닫기도 합니다. 부모님의 소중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실 때는 잘 모르다가 이 세상을 떠나시면 비로소 그분들이 얼마나 고마웠는지를 뒤늦게 깨닫고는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소중함도 그렇습니다. 그것을 당연하다 생각할 땐 몰랐는데 막상 그 관계가 깨어지고 나니까 얼마나 소중한 관계가 깨어진 것인지를 뒤늦게 후회하면서 깨닫게 됩니다.
제가 생각할 땐 결국이요, 결국은 삶의 지혜란 이 때늦은 후회를 줄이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뒤늦게 아무리 후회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되돌릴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삶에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뒤늦게 후회를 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신앙의 소중함이나 지금 이 미사의 소중함, 전례의 소중함도 한 축에 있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미 코로나십구로 그것을 경험해 오기도 했습니다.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성전을 찾아올 수 있을 때에는 몰랐는데 그런저런 이유로 빼앗기고 나니, 잃어버리고 나니까 내가 성전에 올 수 있는 이 시간이 얼마나 고마운지, 그리고 얼마나 은혜로웠는지를 우리는 뒤, 뒤늦게 깨닫고는 하는 것입니다. 뒤늦게 후회하면서 깨닫는 그런 일이 우리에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을 찬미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우리에게 참으로 복되고 소중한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마음을 다해서 그분을 찬미하는데 찬미하는 소중하게 지켜갈 수 있는 우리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짓밟아온 다시 이 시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때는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신을 짓밟아 끌고 온 이 사람들의 노래를 우리는 그렇게 마음이 있는데, 하느님을 찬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많이 없는데, 이 유대, 바빌론 사람들이 이 유대인들에게 무엇을 요청하냐? 자신들이 짓밟아온 그 사람들이 노래를 청합니다. 흥을 돋구어 주기를 원하면서 자신들을 위해 시온의 노래 한, 노래 한 자락을 제발 불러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요구를 듣는 이 유대인 백성들은요, 탄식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어찌 남의 나라 낯선 땅에서 주님의 노래를 부를 수 있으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바빌론한, 바빌론을 향한 원망이 사무치고 있는데 어찌 그들의 흥을 위해서 우리가 노래를 부를 수 있겠는가라고 시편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요구였습니다.
그들의 요청을 듣자마자 매를 맞거나 코피가 터지는 한이 있더라도, 실사 맞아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들의 요구를 따를 수가 없다고 다짐을 하면서 그 당시에 불렀던 그 악기 비파를 강가의 버드나무 위에 걸어놓는 겁니다. 우리는 더 이상 노래하지 않겠다. 우리는 적어도 너희들에게 이렇게 저항을 하겠고 두 번 다시 내가 주님을 잊지 않겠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의미의 비파를 버드나무에 올려놓는 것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후회하는 후회 섞인 탄식과 희망의 노래를 통해 다짐해 또 다짐을 하는데 이렇게 그들은 다짐합니다. 내가 차라리 오른손이 굳어버리는 불구가 되면 되었지 내가 예루살렘을 잊지는 않겠다. 잊을 수는 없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그 어떤 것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지 않는다면 내 혀가 차라리 입천장에 붙어버려라 라는 다짐과 결심을 하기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요, 조건부 저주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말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 손에 장을 지진다. 내가 성을 갈아버린다. 이런 것들은 조건부 저주입니다. 이게 용어로 이런 것들을 조건부 저주라고 표현합니다. 가장 굳은 결심을 할 때 표현할 때 쓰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요즘에 어떤 사람들은요, 지금의 이 세상을 인간이 하느님을 창밖으로 내던져버린 세상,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느님을 창밖으로 내던져버린 지금의 이 시대, 그럴수록 이방인들에 대한 저항의 상징이자 하느님을 기억하게 하는 이 시대의 버드나무 위의 비파가 더욱 필요하겠다 싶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우구스티노 성인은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그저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만들어졌다라고 표현합니다. 그것은 주님과 함께 살기 위해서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빛과 그리스도의 현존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성인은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그리스도 그 자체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우리들 밖에는 다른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또한 만일 내가 당신을 잊는다면 내 기꺼이 불구가 되고 내 혀가 입천장에 차라리 둘러, 둘러 붙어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굳은 다짐을 하면서 우리들만의 시편의 노래가 지금 이 시간을 불러야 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지금에 부르는 이 노래가 진리를 실천하고 사랑을 실천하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의 걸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의 모습이 아닌가 싶은 마음에 함께 이 시편을 묵상하고 싶었습니다.